아침 코카콜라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크릿 돈뎃, 비가 한참 내리다가 비가 그쳐서 밥 먹으러 나왔는데, 야, 여기 이제 이쪽 메뉴도 있고 이쪽 메뉴도 있고, 주문을 했더니 우리 주방장님께서 직접 장 보러 나오셨어요. 여기 바로 앞에. 여기서 장 보셔가지고 바로 여기서 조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시장이 없다 생각했는데 여기 이렇게 시장이 있었네. 이렇게 즉각 조리를 해주시는 우리 셰프. 여기 아들이 여기 있나봐. <laughs> 우리 듬직한 장도 보고 애도 픽업 해가지고 가시네. 여기 식사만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여기서 영어 강사도 하고, 원래 팍세에서 영어 강사 하시다가 여기 와갖고 이제 하는데 여기 돈뎃의 유일한 영어 학원이라 그러네요. 여기 이제 4월 달에 오픈하셔가지고 이제 시작했는데 이제 애들 저쪽에서 이제 건물도 수리하고 해서 팍세에서 이리로 오셨다 그러네요. 비파 시크릿 키친입니다. 여기서 이제 French 식으로 해서 이제 breakfast도 팔고, 근데 요리는 여기 아주머니께서 직접 하시네. <laughs> Hello. <laughs> 여기 주방에서, 아이고. 여기 이제 4월 달에 이사 오셔가지고 여기를 이제 오픈했다 그러니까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이제 작은 쪽에서 시작을 했는데 여기 거의 뭐 25명 정도 학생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어떻게 되면 이 사회의 중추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학원 하면 여기 이제 애들은 다 이제 자기 제자들 되는 거니까 뭔가 특별한 곳이 될 것 같네요. 아침이 준비됐습니다. 소세지 하나랑 potato, 그리고 계란 하나, 그리고 코크 주문했어요. 일단 예산이 빠듯하다 보니까 충분하게 일단 준비는 못했는데 또 여기 요리사님께서 맛있게 또 해주셔가지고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세지 김이 모락모락 나니까 맛이 먹음직스럽네요.
소세지가 좀 짜요. <laughs> 그래도 potato가 있으니까. 케첩 찍어 먹으면 되네. 저 소세지가 짜서 다른 거 별도 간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아침은 많이 안 먹으니까 많이 먹는 사람들은 좀 2개 정도 시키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아침 콜라. 오렌지 주스 시킬라 했는데 오렌지 주스가 다 떨어졌대요. <laughs> 그래 간단하게 먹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여기가 이제 보통 팍세 같은 경우는 집에 한 5억 정도 하고 2층 해가지고 비싼 데는 더 비싸겠지만은 여기는 이제 싸게는 이제 1,500만 원부터 시작해갖고 집을 지을 수 있다 그러네요. 여기도 아마 건물 사가지고 집을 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도로가 이제 저기 반대편은 도로가 잘 돼 있는데 이쪽은 이제 아직 비포장이 많아요. 나중에 이제 한 몇 개월 내로 또 공사를 한다 그러니까 다음에 오면 여기는 굉장히 또 번화가가 되어 있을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아마 어떻게 보면 집 투자를 잘했다. 이제 길이 날 거니까 제대로. <laughs> 일단 맛있네요. 아침을 먹고 나왔더니 비가 그쳤어요. 이제 천천히 걸어가면서 소화도 시키고 좀 씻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보니까 우리 이제 local market이네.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장 보고 하네. 아이스크림도 먹고. 섬이라서 물가가 조금 셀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볼까? 요런 거는 바나나는 얼마나 하는 거? 근데 맛있어 보일 것 같진 않아. 그래도 감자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열대니까 뭔가 tropical 열대 과일들이 풍부할 줄 알았는데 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다 밖으로 나가서 그런가? 예, 지나쳐 나오는 지름길 같은. 여기는 저기 수영장도 있는 숙소인데 지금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예전에는 숙소도 있고 식당도 했던 것 같은데 이쪽 길이 전혀 포장이 안 돼 있어요. 우리 동네 골목길 옛날에 그런 길로 돼 있어요. 여기는 그냥 바나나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고 했던 바나나 나무고.
요거 보니까 여기는 미스터 B 리버사이드 게스트 하우스. 요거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안과 석과 겉과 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 이거 어떻게 돼 있는가? 옆으로 가면 이쪽은 이제 뒷문인 것 같은데? 저쪽이 이제 강변이고 돼 있구나. 여기는 이제 뒷문이고, 이쪽이 이제 앞쪽이 리버사이드로 된 이제 숙소가 있는 길이네. 입구는 여기 맞는데 보니까. 여기가 숙소인가 보다. 그러니까 선착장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건가? 오, 요렇게 들어오나 보다. 그래서 새로운 건물을 쭉 올려가지고 나중에 여기 길이 다 되면 굉장히 또 호황기를 노리지 않을까. 아, 여기 또 바나나 남은 게 있네. 여기는 또 sunset view 방갈로가 여기 또 만들어져 있나 봐요. 저 끝에. 아까 저쪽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랑 연결돼 있는 것 같아. 여기가 골든 호텔 돈뎃입니다. 여기 왼쪽에도 이제 있고, 이쪽에는 이제 리셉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sunset view가 있는 swimming pool이 있네요. 휴식도 취할 수 있고, swimming pool은 저쪽인 것 같아요. 숙소에 에어컨이 다 달려있고 2층으로 돼 있네 이렇게. 오, 여기는 이제 swimming pool과 레스토랑이 이렇게 근데 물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는 것 같아요. 메콩강 같네. 4000 아일랜드.
여기 이제 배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이네. 이렇게 이제 숙소가 돼 있고, 숙소에서는 이렇게 여기서 태닝도 할 수 있고. 어차. 아, 뜨겁다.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태닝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네. 여기도 아직 공사 중이네요. 여기도 이제 공사 끝나면 여기 보면 조금 조금씩 공사하는 게 있어. 그러니까 하나 만들고 다음 옆에 만들고 그동안 영업은 계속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바베큐도 하나 보다. 여기는 이제 각종 채소들을 길러서 먹기도 하고. 선셋 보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기 선셋 방향이니까. 여기도 대나무 3개로 해가지고 문을 닫아 놓은, 우리 제주도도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건가? 자전거 도로 굉장히 좋았던 저 반대편과는 달리 비만 오면 질퍽질퍽거리는 것. 아, 빨리 도로공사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역시 이렇게 잘 포장이 돼 있으니까 좋네요. 비가 그치고 또 달아오릅니다. 여기 라오타이 레스토랑도 있고, 오늘 좀 이따가 여기서 밥 먹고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서 책을 좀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 루드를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연 건가? 그래서 가게는 열린 것 같은데. 오늘 먹을 데를 찾기가 쉽지가 않네. 조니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메뉴가 은근히 비싸요. 보니까 메뉴가 비싼 것도 있는데 근데 싼 것도 있어. 그래가지고 찾아보니까 여기 글자가 이상해가지고 물어보니까 20가 맞대요. 그래서 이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요 이제 옐로우 커리랑 그리고 음료로는 요거 파인애플 이렇게 시켜봤어요. 거의 6만 킵이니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메콩강 페리 터미널, 그러니까 돈뎃에서 이렇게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터 소리를 내면서 배들이 메콩강을 거슬러 갑니다. 적막을 깨는 모터 엔진 소리. 이렇게 파인애플 쉐이크가 나왔습니다. <laughs> 시원하다. 아까 운동을 좀 해가지고 닭고기 한번 먹어보려고 닭고기, 프라이드 닭고기를 시켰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밥도 같이 나오네. 아까 그것도 시켰는데 이거 양이 꽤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거 프라이드만 나올 줄 알았는데. 자, 밥은 조금만 먹고. 근데 좀 더 카레도 나올 텐데 미리 밥 준 건가? 일단 고기 먹어보겠습니다. 생강 맛이 아주 진하네. 맛있어, 맛있어. 뭔가 신선한 기분이. 일단 고기가 좁쌀같이 들어있지 않고 이거 듬직하게 들어있어서 굉장히 좋네요. 그래도 양파하고 당근하고 생강하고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좋네. 돈뎃에 와서 제일 제대로 먹는 밥인 것 같아요. 맛있다. 야. 야. 이렇게 강뷰 보면서 맛있네요. 맛있어. <laughs> 좀 더 다음 추가될 메뉴도 기대되는데요. 그러니까 과연 어떨까? 아니, 카레가 나왔습니다. 예전에 카레에 대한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 이야, 또 큼직큼직한 요건 뭐야? 이건 뭐지? 하여튼 감자가 크니까 좋아. 그리고 요거 당근. 요게 뭔지가 궁금하네. 요게 뭘까? 계란? 계란 같아.
계란? 암튼 먹음직스러운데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아까 rice랑 같이 나온 건데 지금 여기 조금 남은 거 이제 2차 들어갑니다. 갖고 제가 짐작컨대 여기 코코넛 들어갔어. 그리고 당근. Rice랑 같이 먹으면 최고지, 이렇게. 이거 확인해 봐야지, 뭐지? 아, 두부다. 두부 커리라 했으니까. 근데 두부가 단단한 두부네. 특이해. 야, 이거 완전 건강식이야, 건강식. 두부하고 커리하고 진짜 맛이 진짜 끝내주네. 일단 달짝지근한 거는 뭐 패스하고. 맛있네, 아무튼. 아무튼 여기 와서 제일 맛있는 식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좋다. 또 엄청난 수의 관광객들이 들어오네요. 저건 오토바이도 같이 싣고 들어오네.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보통 한 개만 먹는데 오늘은 조금 메뉴가 돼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오늘 뭐 메뉴를 해도 그렇게 뭐 많은 부담이 없어가지고.
โดยมีเป็นก้อยปลาต้มปลา
책빈. 알로이. <laughs> 확인하러 가나봐. 깜빡했나봐. <laughs> 응? 메뉴 여기가 또 140이라 그러네. 아니야, 아까 다 확인했다고. 20,
오케이.
20, 20, 20.
เออนี่พามาเนี่ย
파인애플.
อ๋อ 파인애플.
파인애플 20.
20 เป็น 60.
혹시. <laughs> 됐어.
ฮะ
지금 보니까 또 20을 70이라 그러는 거야.
ให้เราเบิ่งเด้อ เด้นี่ มันเห็นเด็กเจ็ดแบบโอ้ยเนาะใจ มันบ่แม่นราคา20,000นี่เด้อ นี่ก็ 70
야, 20, 20, 20.
อันตัวนี้ก็บ่อยู่เนาะอีสัง
I said, she said 20. So that's why I order more. You understand?
ไม่ก็เน่าเดี๋ยวนี้หันเน่าว่าอาหารอย่างละ20,000
아, 저기 이제 협상하러 가는 거야.
มันจ่ายเงินจ่ายพันรวมเบิดแสน60บ่ยอมบ่จักสิบาหรอก
이제 사장님 입장.
เพิ่นเบิ่งอยู่ใน เด้มันเป็น เด็กสองมันจะหนีแล้วหนีแล้ว ขี่รถถีบนี่แล้ว ก็ยาบ่ให้มีแต่อันนี้แหละมันแต่ว่ามัน70แล้วย่านี่นะ เขียนแล้วเราบ่ยอมใส่แต่มิก
아니, 소용이 없는 거야. 지금 나는 20이라 해서 그걸 시킨.
เอาก็แล้วไว้แล้วเหรอละเอียดเนี่ย
ลาบปลาหนึ่งทอดปลาหนึ่งแล้วก็ข้าวผัดจานใหญ่ ธรรมดาใส่ หมู แล้วก็เบียร์ ดำ
빨리 나를 해결해줘. 이상 거 주문 받지 말고.
เอ่อ
You said 20, 20, you okay?
No.
So I said yes, yes.
จังไดว่าให้มันเป็น เด็กสองกูก็เงิ นเรา
Order more.
กูบ่ฮู้ว่าเราไอ้นายใช่ปะ
You said 20, yes, yes. You said yes.
นี่เพิ่นว่าจานนั้นราคาเดี๋ยว
นี่ พวก ขอคิง นี่ ขอคิง
여기 봐, 나 확인을 두 번 했다고.
ขอคิงเพิ่นว่าเป็น เด็กซองนี่เพราะว่าที่มีเพิ่นบอกว่าเศร้าเขาก็มันเพราะว่า70,000ตามเลขนี้ เพิ่นก็
70
So that's why I order more.
อ่านเอา ตัวใหม่
Oh, it's a nice price. So I order more. <laughs> Now it's 70. <laughs> Yeah.
오케이, 오케이. Just 10. 오케이?
สิให้แต่
10. 오케이?
สิให้แต่ สิให้แต่
I will say
ว่า 20,000 ຫັ້ນ
100,000 บ่มันมีเลขเจ็ดมันมีตามเลขมันนี่เพิ่นก็อ่านอยู่
this is my total, 혹시, but now I'll give you this, okay?
No, no. เอ้า
You are <laughs> strange. You said 20, okay, so 20, 20, 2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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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I ate a lot because of it's cheap. You said I three times I asked, so you okay?
มันก็มีราคา บอกอยู่เพิ่นก็เบิ่งนี่ ตาม นี้
So I'll give you 100. Okay. Okay, my final.
มันก็ พุ่งพุ่ง น้อยๆตัวนี้แล้ว
I'll give you more 10, 60. You said 20, 20. I asked twice.
เอาเด้อ
You okay? So I,
เกี่ยวกับดีเตาหูนี่มันยังเป็น มันคือ เด็กซองของ
เออ มันยังเป็น
yeah.
ได้
บ่ฮู้ นำ เรา
She said 20, okay. So I order more. I'll give you. So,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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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ive your manager, call your manager. Call your manager.
ตัวนั้น ก็ต่างตัวนี้ก็ต่างมึงดอกเอาตัวนั้นตัวละอันมาเบิ่ง
맞다 해. 빨리 확인을 해줘. You said 20. I asked you okay.
เออ จะได้ให้แต่ 100,000
So I had 20, 20, 20 and 60, okay. You said okay. Order more. You think about it, I'm alone. Just I order one.
มันมีตัว ใดวะ
So this I my final.
แต่ตัวหนึ่ง70,000แน่นอนเนี่ยมันแต่คือ70,000เลยบ่แต่ว่ามันแต่ถามว่าโอ้ยอันบ่เข้าใจ
네, 이렇게 잘 먹고 나왔는데 좀 마지막에 좀 안 좋았어. 그래서 20바트라고 20만 2만 킵이라고 그래가지고 분명히 확인했는데 맞다 그러니까 자기가 몰랐다 그러는 거야. Yes yes 해놓고는. 그래가지고 원래는 제가 6만 킵을 줘야 되는데 그냥 10만 킵을 주고 이제 해결을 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체크를 했는데도 여기가 영어를 못해서 그런 건지, 그래서 딱 하고 제가 이제 좀 져주는 걸로 해서 서로 양보해 갖고 10,000킵으로 끝냈어요. 10만 킵으로. 근데 10만 킵 하면 본래 한 끼가 아니라 두 끼 정도로 해야 되는데 오늘 요 정도로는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밥 잘 먹고 그냥 이렇게 해결해 버렸네. 먹고, 자, 그러면 아까 계획했던 대로 커피숍 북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숍입니다.
มองให้เลยโลดจะได้ก็ได้จะเอาไปโลดแต่ว่าในส่วนที่ข่อยมีให้เจ้าตัวอย่างอาหารข่อยเลี้ยงดินเนอร์เจ้าขาบหนึ่งบวกเครื่องดื่มตัวอย่างว่า เบียร์สาม บวกหนึ่ง ดินเนอร์ฟิกไปโลดจะมาโลดจะสิมาจะคนก็ได้สมมติว่า
여기서 커피를 어디서 order를 할 수 있지? 저는 자리는 이미 있는 것 같고.
จะสิเรียนดนตรีประเภทได้ก็ได้แต่มาขอให้เจ้ามาลงน้ำข่อยก่อน เข้ามาลงกันว่าในอาทิตย์ ตัวอย่างว่ามื้ออื่นเป็นมื้อตัวอย่างมีกาเรามีกา
Can I order here? Coffee? 저기가 메뉴가 저기 있네요.
อ่ะโอเคมื้ออื่นเราแสดงเล่าไปเลย การโหลดโซ่ของเจ้าให้เราเฮ็ดไปโลด แม่ เขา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No sweet.
ตัวอย่างอาทิตย์หน้าอีก เขาลงในเว็บไซต์ เขามาเบิ่งในเว็บ มันสามารถบุ๊ก อาสาไว้เฮาใน แต่มัน สามารถบุ๊กมาหาเฮาอีกว่าโอเค
Okay. So can I read the books? 오케이. 여기서 이제 책이 이렇게 있어요. 우표도 살 수 있고요. 이렇게 기념품도 살 수 있어요.
ประเภทนี้เฮ็ดแบบว่าให้มันผ่านตรงไปกัน
여기 악기가 있어서 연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디지털 노마드 이렇게 작업도 하네요.
เว็บไซต์ช่วยยังไงเฮาก็ได้ดึงลิงก์ลงไปหาลูกค้าอยากบุ๊กโต๊ะสมมุติหรืออยากมาหาเฮามาหลินดนตรีแจม เดี๋ยวนี้ไล่หาโต๊ะ
통이 있네. 일주일에 한 번씩 간대요. 이렇게 아메리카노 한 잔 시켰어요.
โอเคเฮาสามารถ
여기서 책 읽을 수 있는데 여행책도 있고 일본책도 있고 이렇게 한글 책도 있어요. 그래서 부담 없이 책 한 권은 최소한 읽을 수 있어요. 영어 몰라도. 아, 저 위에는 오래된 책인데 저는 재밌다니까 이걸로 하나 골랐어요.
ซึ่งปีใหม่ข่อยคิดว่าข่อยอยากเฮ็ดงาน celebrate ฮะบ่ต้องไปเสียเงินให้ปีนี้เฮาเฮ็ดโปรโมทหาเข้าไปเลยแม่สถานที่เฮาเองและบวกมันเป็นอยู่กลางทุ่งนาเฮาปล่อยโฟมปล่อยหยังเฮาปล่อยของกันเฮ็ดเป็นเวลาและบัดนี้สามารถที่จะเฮาล้อมห้างเฮาไว้ก็คือจะต้องซื้อปีเขาห่วงเท่านั้น
การอยู่การกินกันอยู่ได้
แม่นมันต้องเฮ็ดจังซั่นและเจ้าบ่ต้องห่วงอีกข่อยเฮ็ดบริการรับส่งและลูกค้าที่บุ๊กไว้ปุ๊บมาหนึ่งสมมุติว่าปีหนึ่ง
네, 한 가지 간과했던 게 여기가 보니까 흡연구역, 흡연구역. 그래서 이제 담배 피고 술 마시는 사람들에게는 좀 괜찮은 곳인데 이렇게 담배 피고 하는 것은 조금 비흡연자에게는 좀 힘든 장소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래도 그나마 그래도 선풍기 잘 돌아가니까 그나마 나은 것 같아요. 뭔가 그래도 뭐 히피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분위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동남아의 좀 자유로움?